이 일을 하면서 나도 좀 건물주가 돼보고 싶다 라는 꿈을 가지게 된 거죠. 평소에 좀 이렇게 접해볼 수 없었던 이런 금액대의 자산들을 매일 보고 뭐 기업 대표님들을 접하면서 시야가 좀 이렇게 넓어지고, 제 개인 채널이니까 이제 뭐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가져가시는 분들은 꽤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빌딩예솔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두 달 전쯤에 공인중개사 시험이 있었는데 다들 잘 보셨나요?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제 결과도 다 나오고 해서 여기저기 취업 관련해서도 알아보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 그런 분들께 작정하고 어필하려고 카메라 켰습니다. 채용 공고 영상은 한 일 년 만에 찍는 것 같은데 이번에는 조금 더 이제 저라는 사람과 그리고 저희 팀에 대한 이런 얘기들도 많이 해보려고 해요. 저는 이 일을 스물다섯 살 때 처음 시작했어요. 대학 졸업하고 그 해에 이제 바로 빌딩 중개법인에서 처음 취업을 해가지고 지금은 한 육 년 사 개월 정도 됐어요. 현재는 이제 팀장이고 저희 팀원 두 명과 함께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그렇게 안 보여도 사실 미대 출신이거든요. 산업디자인학과를 전공했고 졸업반 때 교수님 소개로 잠깐 인턴으로 한 두세 달 정도 관련된 일을 했었어요. 근데 이제 막상 실무로 일을 하다 보니까 제가 생각했던 부분이랑은 좀 너무 달랐던 것 같아요. 이 분야를 업으로 삼기에는 저랑 맞지 않는 것 같다는 판단을 빨리 내렸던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무슨 일을 해야 할까 좀 여기저기 찾아보면서 뭐 알아보고 하다가 일단 좀 돈을 많이 버는 일을 해보자 라는 생각으로 부동산 분야를 접하게 된 것 같아요. 처음 알아볼 당시만 해도 빌딩만 전문적으로 하는 중개법인이 있다는 거를 몰랐다가 계속 찾아보고 좀 여기저기 알아보니까 강남에 이제 빌딩만 전문적으로 다루는 중개법인이 있다는 걸 알게 된 거죠. 그래서 아, 이걸 한번 해봐야겠다 라고 마음을 먹었어요. 그래서 제 성격이 마음을 먹은 건 바로바로 좀 해봐야 직성이 좀 풀리는 스타일이라서 길게 생각은 안 하고 바로 현업에 뛰어들었던 것 같아요. 일단 경험해보고 아니면 뭐 다른 분야를 가자 하는 마음이었던 것 같아요. 그때는 이제 이십 대이기도 했고 어리기도 했으니까. 이 빌딩 중개 일을 처음 시작하면서 이제 접해보니까 너무 재밌더라고요. 평소에 좀 이렇게 접해볼 수 없었던 이런 금액대의 자산들을 매일 보고 좀 배우고 하니까 너무 신기하기도 했고, 일상에서 좀 뭔가 전혀 접점이 없는 그런 자산가분들이나 뭐 기업 대표님들을 접하면서 시야가 좀 이렇게 넓어지고 더 잘하고 싶은 욕심도 좀 커져갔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일을 하면서 나도 좀 건물주가 돼보고 싶다 라는 꿈을 가지게 된 거죠. 여러 고객들이 이제 빌딩 투자를 하고 이런 것들을 바로 옆에서 보니까 좀 영향을 많이 받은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하기에 이 부동산업이 뭐랄까 좀 다방면의 능력치를 올려준다고 해야 하나? 빌딩 중개라는 이 단어 안에는 좀 많은 능력치들이 요구되는 것 같아요. 사람을 뭐 잘 대하는 능력, 그 사람이 뭐 단순히 고객에 그치지 않고 직원들도 해당이 되는 거고, 그리고 팀장이 되면 그 팀의 리더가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리더십도 필요하고, 저는 또 유튜브를 하면서 뭐 마케팅도 하다 보니까 개인 마케팅이나 브랜딩 같은 능력치도 좀 요구되는 것 같고요. 또 이제 막 팀장이 되면 개인 사업자 구조로 가기 때문에 이 작은 사업체를 운영하면서 필요한 그런 것들도 많고, 그 외에도 뭐 정말 다양하게 좀 요구되는 스킬이라고 해야 하나? 그런 것들이 좀 많이 필요한 것 같아요. 방금 언급한 것들은 이제 정말 일부분인 거고요. 이런 부분들이 각자의 성향에 따라서 좀 신경 쓸 게 많아서 좀 스트레스 받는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저는 사실 좋아요. 좋고 이렇게 끊임없이 뭔가 배우고 좀 성장하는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렇다 보니 저와 같이 일을 하게 될 분들도 이런 부분이 잘 맞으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인재를 채용하고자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빌딩 중개 업무가 이제 큰 틀에서는 매도 파트가 있고 매수 파트가 있어요. 매도인과 매수인의 의견을 조율해서 그게 합치가 되면 이제 계약이 되는 거고요. 처음 입사를 하고 나서는 매도 파트에서 이제 주로 일을 배워요. 왜냐면 매수 파트의 일을 하려면 기본적으로 물건 분석 능력이나 이런 상권 파악, 그리고 전반적인 이 부동산 동향이나 시장 흐름 등을 좀 자세히 알고 그렇게 해야 되는데, 처음 일을 배우는 사람이 그런 부분은 좀 알기가 어렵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매도 파트에서 먼저 물건 분석 능력이나 그리고 물건 뭐 작업하는 방법이라든지 계약 진행하면서 조건을 조율하고 뭐 고객들 상대하고 그런 전반적인 업무를 초반에 먼저 배우게 되는 거죠. 그런 부분에 이제 능력치가 어느 정도 쌓이면 매도, 매수 양 파트에 이제 일을 같이 하게 됩니다. 간혹 신입 직원분들 중에서 본인의 능력치가 너무 뛰어나다 뭐 이런 분들은 일 배운 지 얼마 안 되어서도 매수 진행하시는 분들도 있긴 합니다. 다 케바케긴 해요. 하지만 일반적인 흐름은 이제 이렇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 이제 구성원들의 연령대를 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 제가 속해 있는 이 빌딩온 중개법인은 평균 삼십 대이고요. 연령대 범위가 뭐 이십 대에서 사십 대인데 삼십 대가 가장 많아요. 저 또한 삼십 대고요. 또 회사의 분위기나 팀 분위기는 제 개인 채널이니까 이제 뭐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근태라든지 그리고 뭐 영업인으로서의 기본적인 것들만 좀 잘 지킨다면 자유로운 편인 것 같아요. 근데 그 자유의 기준이 사람마다 좀 다른 것 같긴 하더라고요. 저는 이 정도면 자유롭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 팀 분위기는 딱 한마디로 일할 땐 일하고 놀 땐 놀고 이렇습니다. 제가 이거 찍으려고 사실 어제 오랜만에 엠비티아이 검사를 다시 해봤거든요. 이에스티피 나왔습니다. 하지만 이제 극티는 아니고 이제 약간 좀 섞인? F가 섞인? 그리고 이제 제가 일을 알려주는 방식은 일단 제가 직접 다 보여줘요. 통화하는 거, 뭐 미팅, 그리고 자료 만드는 거나 뭐 답사 등 이런 전반적인 업무를 제가 앞에서 다 보여줍니다. 그래서 초반엔 어느 정도 뭐 업무의 느낌이나 이런 흐름, 감을 익히게끔 해주는 거죠. 제 생각에는 이제 말로만 백 번 이렇게 설명해주는 것보다 그냥 행동으로 보여주는 게 가장 이해시키기 좋은 것 같아요. 이건 어디까지나 이제 제 방식이니까요. 네, 다음은 이제 좀 수입에 관련된 얘기를 해볼게요. 다른 뭐 업체들도 그렇고 빌딩 중개법인 수입하면 뭐 억대 연봉 가능하다 이런 얘기들이 되게 많잖아요. 뭐 유튜브도 그렇고 이 업계를 좀 접해보지 않으신 분들은 저런 부분을 보고 뭐 사기다 혹은 뭐 과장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좀 계시더라고요. 사실 팩트만 말씀드리면 저 정도 수입을 가져가시는 분들은 꽤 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최저시급 수준도 안 되는 수입을 가져가는 사람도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은 개인 역량이나 좀 일에 시간을 얼마나 좀 썼는지 등 이런 편차가 큰 것 같아요. 부동산 업 자체가 하는 만큼 벌어가는 구조다 보니까 이제 사람마다 차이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 업계에서 수입이 높은 분들은 기본적으로 인풋이 좀 많은 사람들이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이제 제 생각에는 자산 증식이나 성장에 좀 관심이 있고 욕심이 많은 사람들은 이 일이 아주 잘 맞을 것 같아요. 중요한 게 욕심만 많으면 안 되고 뒷받침되는 실행력이 반드시 있어야 되고요. 부동산 관련된 일을 하고 싶은데 좀 큰 물에서 놀고 싶다 하는 분들은 많이 많이 지원해주세요.
그럼 반대로 이런 분들은 지원 안 해도 된다라는 경우가 있나요?
제가 뭐라고 이런 분은 안 맞다 막 이렇게 좀 판단하기에는 그렇지만 부동산업 특성상 워라밸을 너무 중요시하는 분들은 좀 힘들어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은 있습니다. 물론 이제 쉴 땐 쉬어줘야 되고 적당히 휴식도 필요하긴 하지만 이제 제가 말씀드린 건 워라밸을 너무 중요시하는 그런 분들을 얘기한 거예요. 예를 들어서 칼같이 좀 여섯 시 땡 하면 갑자기 오프 모드로 가거나 주말에 연락이 절대 안 되는 이제 그런 분들은 부동산업 자체가 안 맞으신 분인 것 같아요. 그냥 본인 의지만 있다면 그래도 다 좀 잘 할 수 있는 일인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저와 함께 일할 팀원을 찾는 이제 영상을 찍어봤는데요. 혹시나 지원을 해볼까? 아, 좀, 좀 아닌 것 같은데 해볼까 말까? 이런 고민을 하고 계신다면 고민하지 마시고 일단 지원하시면 됩니다. 지원 방법은 이제 영상 아래 설명란에 있는 이메일 주소로 간단한 자기소개서나 이력서를 보내주시면 제가 이제 확인해서 연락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지원 부탁드릴게요. 안녕!